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. 정말 이런 후라이드가 먹고 싶었어요. 크림 짬뽕. 이것은 크림 짬뽕이고요. 이것은 사천짜장, 아니 사천짜장이래. 사천탕수육. 어, 야, 얘네, 얘네 우리 집이랑 가까워?
아니,
근데 왜 이렇게 연기가 팔팔 나?
을지로에 있대.
그냥 짬뽕이랑 크림 맛이 같이 나네. 오랜만에 낮술을 할래. 내일 군산 갈 거라 상쾌환을 좀 먹고.
맛있다.
맛있어? 아, 여기 되게 많이 먹더라고, 먹방 유튜버들이. 음. 왠지 더 맵게 해달라고 하면 맵게 해줄 것 같아. 페페로치노 좀 뜨, 뿌릴까? 사천탕수육. 오.
이렇게 넉넉해?
음. 우린 이렇게 만두를 좋아해, 자기야.
맛있으니까.
처참하게 졌던데? <laughs> 진짜 톤이 다 했다. 이게 소자였나? 양 되게 많다. 대짜는 이만해.
잡았네?
왜 이렇게 잘 잡아? 너 거기 그쪽에 재능 있는 것 같아.
어허, 어허, 헤이, 헤이. 요새 그거 알아? 골반이
이수지?
뭐 다 이수지 언니야. 자기는 뭐 다. <laughs> 뜨, 뜨.
태연 왜 이렇게 토시오 같이 화장을 했냐?
난, 아, 난 너에게
뭐해? 술 취했어?
사랑을 원했어. 넌 언제나 대답이 없었지. 하지만 난 널 사랑해. 왜 이래? <laughs>
짜증나서. 아.
이게 육천오백 원. 미쳤어.
뭐, 매워. 나 지금 손끝에 살짝 묻은 너무 매워. 와우. 와우. 어, 근데 커피 냄새가 나지?
쓴내 아니야, 쓴내?
쓴네요. 와, 고기가 엄청 크다. 이게 소스가 워낙 낙낙해서 그냥 부었을 뿐인데 잘 섞여있어. 잘라먹는 사람이 아닌데. 건방 떨지 말고. 너무 많이 잘랐나? 어린이용 짜장면이 됐어. 음. 와. 이런 맛이구나.
음, 맛있다. 음. 난 자기한테 이 짜장을 권하고 싶지 않아.
근데 맛있어. 못 먹을 맛은 아니야, 확실히. 드디어 나의 버킷리스트가. 그 밖에서 나온 냄새의 맛이지.
매워.
고기가 진짜 커.
밀크쉐이크.
나 이거 구멍 뚫린지 모르고 숟가락 갖고 왔잖아.
안 팔려? 맛있는데 안 팔려. 좀 녹아야 돼. 아니, 녹아야 될 것 같아. 음. 내 스타일이야. 살짝 뿌려 먹고 싶다.
그렇게는 이 속에다가 겉에가 바삭한 거.
음. 그리고 후추향이 되게 많이 나네.
우리 건데 왜 여기 들어가 있어?
너무 어린애들 삭 착취하는 거 아니야? 얘들아, 납치당하고 눈을 세 번 깜빡. 아, 너네 눈이 없구나. 미안하다.
뭐해? 안 갈고?
아, 자기가 끌어, 자기가 끌어주는 게 내가 끄는 거였어.
안 갈 거야? 아니, 난 타야지. 손님인데.
얘 나으리, 빨리 가드립죠.
예, 알겠어.
이야기 속으로 짱선. 오, 와. 이산시 아닙니다. 하나 둘 셋 넷입니다.
아니, 뭐 얼굴도 삼십 년대로 돌아간 거야, 뭐야?
여긴 우리가 빠뜨릴 수 없지. 주모 여기 탁주 한 사발 주쇼.
아, 여기 그런 가게 아닙니다.
비린내나는 그대가루 내 세상처럼 여드감. 자꾸 애들 아까부터 애들 착, 자꾸 착취해. 애, 얘들아, 너네 납치된가면 오른쪽 눈을 세 번. 너네 눈이 없구나. 미안하다.
눈은 다 뽑아버렸지.
어머 세상에. 해봐요.
아유, 잘 탔다. 아유, 아유, 아. 오늘 강행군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<laughs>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. 어묵 잡채네. 어묵 잡채야. 음. 짭조름해. 완전 밥도둑이야, 잡채가. 박대는 처음 먹는 것 같아. 음. 되게 담백하네. 저기 간장을 알아서 해, 해 먹으라는 건가? 여기 와사비랑 간장 있거든? 맛있는데? 줘, 내가 해줄게. 이거 자기 가- 와사비 풋.
그러니까. 아우. 아우. 생선을 먹으니까 밥을 안 먹을 수가 없네. 박대 맛있다. 치킨 같아. 그리고 튀긴 게. 음. 오. 와.
엄청 뜨겁다.
맛있, 맛있다. 자긴 벌써 땀 흘리고 있네. 오. 와. 이거다. 이거야. 밥 먹어봤어? 맛있어.
옷이 좀 걸리적거리네. 어, 연락 안 그렇지.
아. 식당 넓네. 식당 넓어. 된장 맛있다.
뭔 문제가 있겠어. 그거 저 개똥 했다면서 한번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.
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. 오늘 화끈하게 두 마리 시켰다고요. 군산 여행을 마치고 여독을 풀어봅시다. 치킨으로. 초. 뭔가 이런 후라이드가 먹고 싶었어요. 음. 다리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뭔가. 그래서 다리랑 좀 안 친해가지고. 아 뜨거워. 오, 되게 크다. 오이도 많이, 계란도 많이, 면이 배고프니까 잘 먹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겨울이 왔다는 걸, 분홍조끼 입었다는 건 냉면인데 콩단냉면 냉면. 당연히 냉면 면으로 먹고 싶었죠. 근데 이렇게 사람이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어떻게 삽니까? 그죠? 냉면 사 일부러 안 사놨어요. 콩단냉면만 사놨어요.
이제 머리도 좀 풀어야겠어요. 위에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. 맨날 풀어야지 풀어야지 했는데 또 막상 풀려고 하면 아깝고. 잘 먹겠습니다. 음.
마켓컬리 그 계란이 맛있어요. 음. 뭔가, 뭔가 면이 나랑 장난치는 느낌이. 냉면 육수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. 오늘 아침부터 아주 바빴다고요. 월동 준비로 인해서. 이불 빨고 패딩 세탁소에 갖다 맡기고 또 우리 집 세탁기랑 건조기도 지금 한 세 번째 돌아가고 바닥이랑 다 청소기랑 스팀 청소기로 싹 밀고 지금 그리고 알레르기랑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환절기 때문일 텐데 그래도 먼지도 저희가 좀 알레르기가 있어서 그것도 먼지 치운다고 구석구석 걸레질하고 막 화장실 천장 닦고 꽤 힘들었다고 바빴다고요. 그리고 새로 바꾼 그 프로그램 또 그거 영상 나오느라고 또 아무튼 바빴답니다. 사실은 밥이 먹고 싶었는데 제가 냉면 안 먹는 거 편집하다가 제가 냉면이 땡겨진 거예요. 음. 계란 노른자가 노래요. 이게 먹이에 따라 다르다던데 뭐 오, 옥수수 먹은 애들은 뭐 노랗고 기억이 안 나네. 이성당에서 사온 빵인데 반절만 있어요. 반절은 이 팀장 주려고. 야채빵은 서울 오지도 못하고 다 먹었고 이거 왠지 맛있어 보여서 하나 겟했는데 음 맛있어. 피자.
뭔가 자존심 상하는 전골이구만. 구색을 너무 봤어. 버섯이랑 알배추도 들어가야 돼. 청경채도 들어가고. 으아. 안녕하십니까? 식기 건조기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럽지만 간단하게 아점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그때 남은 사천탕수육이랑 밥이랑 돌렸고 참깨라면. 이거 그때 첫 입은 맛있었는데 질려가지고 먹다가 밥이랑 냉털을 해야 되니까. 냉털은 숙명인 거야.
한참 죽을 되지 뭐. 며칠 못 갔잖아.
됐어? 커피 저기 있어. 티슈 줘. 질문 안 하기, 안 하기. 이제 해제된 거야? 그래. 이걸 보자마자 입 틀어막힌 채 눈치 살피며 신경을 쓰는 내가 참.
수영대는 어떻게 반응했냐? 될 대로 되면 어떤 상황이 왔냐? 질문으로 뻗어.